안녕하세요. 길에게 길을 묻다 하봉길 감독입니다. 오늘은 유태인 명절 중에 하나인데요. 퓨림이라고, 한국어로는 부림절이라고 하는 명절인데요. 이 명절에 유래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으로는 에스더서라고 하는, 에스더라고 하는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Esther 전체의 그 내용을 퓨림, 유태인의 퓨림 명절 때 그 이스라엘 국민들이 그걸 다 낭송하는 게 전통처럼 돼 있죠. 그 정도로 아주 유명한 사건이고 재밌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가지고 오늘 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좀 나눠볼 게 있어서 이 제목을 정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laughs> 이것은 이제 에스더서에 나오는 주인공 에스더가 한 말인데, 이제 얘기의 시작은 어떻게 되냐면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임금이 있었어요. 아하수에로. 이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임금은 그 페르시아 왕국의 임금입니다. 그래서 그 아하수에로 임금 시절에 굉장히 번성했던 그 국가의 번성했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아하수에로 왕이 전쟁을 끝내고 승리하고 와서 자기네 국력에 대해서 또 자기네 나라가 얼마나 부강한지에 대해서 자랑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다스리는 나라의 각 그 식민지나 각 지방의 방백들 다 초청해서 잔치를 베푸는데 6개월 동안 잔치를 베풀어요. 그래서 그 6개월간 잔치를 베풀면서 그 페르시아 왕국의 그 엄청난 규모의 번성돼 있는 문화를 다 보여주면서 자랑을 하면서 마지막 7일간을 아하수에로 임금이 있는 그 왕궁을 다 개방을 해서 왕궁 안뜰로 남녀노소 뭐 신분 다 가리지 않고 누구든지 초청을 해서 그 왕궁을 구경하게 만들면서 와서 마음껏 마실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한 기간이 있었어요. 그 잔치를 베풀던 중에 아하수에로 왕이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신하들 다 있는 데서 자기 왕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랑을 하려고 그 왕비를 불렀어요. 왕이. 그때 왕비가 와스디라고 하는 왕비인데, 야, 왕비를 오라고 해라 하고 이제 불렀더니 내시가 가서 얘기했는데 왕비가 안 온 거예요. <laughs> 임금이 부르는데. 임금이 이제 무안해진 거죠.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왕비를 불렀는데 안 왔으니까. 왕비 오기 싫다 이거지. 왕비도 자기 나름대로 자기 왕궁에서 자기 주변에 그 친구들이나 사람들 다 불러놓고 파티를 하고 있던 중이었기 때문에 자기 바쁘다고 안 가겠다고.
왕이 부르는데 안 온 거죠. 그러니까 왕이 이제 면을 구긴 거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신하들 불러놓고 회의를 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내가 그냥 넘어갈 수도 없고 이거는 뭔가 좀 내가 기분도 안 좋기도 하지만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겠냐 하니까 신하들이 이제 그렇게 의논을 모았죠. 이거는 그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걸 그대로 넘어가면 모든 나라의 여자들이 남편을 보기를 우습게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따끔하게 일벌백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왕비를 폐위시킬 것을 신하들이 간청을 하죠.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임금이 와스디 왕후를 폐위를 시켜버려요. 그러고는 조금 지나고 나니까 임금이 좀 이렇게 와스디 생각이 나면서 좀 외로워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신하들이 왕한테 간언을 합니다. 왕비를 새로 뽑으시는 게 좋겠다고. 그래서 신하들 말을 듣고 임금이 이제 왕비 간택을 위한 대규모 왕비 간택령을 내려요. 전국 방방곡곡에서 아름다운 그 처녀들을 다 모집을 해서 1년 동안 이제 교육을 시키죠. 그러면서 초기 6개월 동안은 굉장히 향수와 뭐 미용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가르치고 또 나머지 6개월 동안 예법이나 이런 걸 가르치면서 1년간을 엄선한 그 전국 방방곡곡에서 모은 처녀들을 다 이제 간택을 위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 중에 에스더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 에스더는 유태인인데요. 자기 아버지는 죽고 삼촌 밑에서 양녀처럼 딸로, 수양딸로 들어와서 이제 그 모르드개라고 하는 삼촌이 에스더를 케어하고 있던 중이었어요. 근데 마침 에스더도 뽑힌 거죠. 그래서 에스더가 이제 왕궁에 들어갈 때 모르드개가 에스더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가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지 마라. 그러니까 에스더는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내시가 에스더를 봤는데 완전히 좋게 본 거예요. 그래서 내시의 특별한 관심 속에서 에스더는 특별한 대접을 받으면서 이제 그 간택을 준비를 하고 있던 중에 1년이 지나고 왕이 왕비를 쫙 간택을 하던 중에 그 중에 아하수에로 왕이 딱 에스더를 보고 완전히 눈이 뿅 가가지고 쟤다 하고 이제 탁 찍은 거죠. 그래서 특별한 사랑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에스더가 임금의 사랑을 받다가 결국은 아하수에로 임금이 에스더를 왕비로 간택을 할 것을 명령을 해서 드디어 이제 왕비가 되죠. 그렇게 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모르드개라고 하는 이 에스더의 삼촌은 성문에 문지기로 이렇게 있었는데, 우연찮은 기회에 성문으로 문지기로 있다가 임금의 내시들 두 명이 반란을 획책하는 걸 듣게 되고 모르드개가 에스더한테 그 사실을 알려줘요. 내시 두 명이 임금의 미움을 받아서 뭔가 이렇게 위기에 놓인 걸 보고 임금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 하고 에스더한테 알려주고, 에스더가 그걸 임금한테 알리면서 조사를 해서 그 내시 두 명을 잡아서 처형을 하게 되는 사건이 이제 생겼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모르드개가 아무런 포상을 받은 것이 없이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고는 또 묻힌 듯이 넘어갔는데, 이 아하수에로 임금 때는 신하들이 7명의 신하들이 임금의 굉장히 총애를 받고 신임을 받는 신하가 있었는데, 그 내시 사건 이후로 왕의 정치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하만이라고 하는 한 명을 총리로 삼으면서 완탑 체계로 하만을 총리로 삼았어요. 그래서 그 하만이 총리가 되면서 왕의 모든 신임을 얻고 1인 이제 그 만인 지상의 위치에 오른 거죠. 1인 지하 만인 지상의 위치에 오르면서 하만이 온갖 거드름을 피우면서 이렇게 왕의 그 신임을 얻다 보니까, 그러면서 날마다 날마다 왕과 함께 막 먹고 마시고 하면서 왕의 총애를 다 받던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하만이 왕의 총애를 받고 하다 보니까 왕이 신하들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만이 지나갈 땐 다 절을 해라 하고 막 굉장히 격을 높여주면서 그렇게까지 이제 하만을 지켜세울 정도로 신임을 했어요. 그래갖고 다 하만이 지날 때마다 다 뭐 하만 총리 행차시오 그러면 다 이렇게 절을 하듯이 하는데, 성문을 지나가는데 이 모르드개만 절을 안 하고 딱 버티고 있는 거죠. 한두 번 지나갈 땐 별로 관심을 안 뒀는데 사람들이 수근수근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저기 총리님, 저기 쟤가 절을 안 하는데요. 딱 뭐야 쟤. 아, 유태인이라는 놈인데 영 싸가지 없다고. 그러니까 하만이 딱 보면서 아, 저 새끼 진짜 싸가지 없네 이제 이렇게 딱 찍어 놓은 거죠. 아, 저거를 손을 좀 봐야겠는데 하면서 저런 거 하나 죽이는 거는 일도 아닌데 저 어떻게 죽여야, 어떻게 손을 봐야 따끔하게 손을 볼 수 있을까 하고 이제 고민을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하만이 생각을 한 게, 그래, 모르드개 하나 죽이는 걸 양이 안 차고 저 새끼가 유태인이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을 싹 다 죽여버리자. 그래야 내가 좀 성이 풀리겠다. 그러고는 생각을 하고 그 계획을 세웠어요. 그러고는 하만이 임금한테 가서 고하죠.
우리나라 백성 중에서 특별한 백성 민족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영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임금님의 법도 안 지키고 절을 하래도 절도 하지 않고 그런 민족이 있는데 걔들을 내가 임금님 대신 돈을 낼 테니까 날을 정해서 걔들 하루 싹 몰아서 다 죽이는 게 어떻겠습니까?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 임금님의 법이 서지 않습니다. 하니까 임금이 인장을 딱 빼서 하만한테 주면서 그대로 시행하라 하고 탁 줘요. 그래서 하만이 완전히 이제 기세가 등등해가지고 임금의 인장을 받아서 꽉 칙령을 찍어요. 부르라고 하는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날짜를 이제 점을 쳐요. 언제 죽이는 게 제일 좋겠냐 하면서 이제 점을 쳤는데 그때가 1월 달이었는데 이렇게 주사위를 굴려보니까 12월 달이 좋겠다. 그래서 12월 13일로 날이 딱 정해진 거예요. 그래 좋다. 12월 13일 날 모든 유대인들을 다 그냥 각 고을마다 유대인들을 찾아서 다 죽이는 걸로 전국 방방곡곡에 칙령을 내려서 보내라 하고는 왕의 인장을 꽉 찍어서 전국에 다 파발을 띄우죠. 그렇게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드개 한 사람 때문에 유태인이 다 죽게 된 거죠. 그러고도 성이 안 풀리는 거예요. 지나다닐 때마다 얘는 계속해서 빳빳하게 있으니까 아, 저 새끼를 죽여야 되는데 저 싸가지 없는 놈을 죽여야 되는데 계속 그 생각밖에 없고, 그러고는 왕이 계속해서 자기를 초대하고 자기하고 매일같이 이제 음식을 같이 먹고 이런 것들을 해도 모르드개가 죽기 전까지는 자기 마음이 안 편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의논을 하는 거예요. 저 새끼를 어떻게 손을 좀 볼까? 그랬더니 이제 집안에 이제 참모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대기를 긴 짝대를 한 30m 정도 되는 짝대를 세워서 내일 이 모르드개를 그냥 목을 쳐버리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짱대에 달아서 제 뽐보기를 보이자고. 그래서 좋다고 하만이 그래 알았어 하고 장대를 높이 세웠어요. 그리고 이제 왕한테 가서 모르드개를 죽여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려고 들어가던 중이었는데 그날 저녁에 임금이 잠이 안 왔어요. 잠이 안 와서 이렇게 뒤척뒤척하면서 이 왕궁 서고를 이렇게 뒤지면서 역사 지나간 그 왕의 역사 서고의 일기들을 쭉 궁정원 일기처럼 그걸 보고 있었는데 내시 두 명이 반란을 일으켜서 역모를 꾀했는데 그거를 모르드개가 고했는데 거기 그 사건을 우연찮게 읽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신하를 불렀죠. 야, 이 사건이 있은 뒤로 얘가 상을 어떻게 받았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수소문을 해서 보더니 아무 상도 준 게 없습니다. 뭐 이런 경우가 있어. 이렇게 나를 살려준 그 훌륭한 일을 신하를 아무것도 보상을 안 했단 말이야.
내가 얘를 포상을 해야겠다 하는 중에 여봐라 누가 있느냐 하고 탁 불렀더니 마침 그때 하만이 이제 모르드개 죽이려고 보고하려고 들어오던 중에 바깥들 들어오고 있는데 부르니까 신하들이 하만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잘됐다. 하만 이리 와봐요. 하만이 쫓아왔어. 예, 임금님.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임금이 그러죠. 야, 내가 굉장히 상을 주고 싶고 높이 세우고 싶고 사람들에게 굉장히 칭송을 해서 이 신하를 정말 사람들로부터 많은 칭송을 얻게 만들고 싶은 신하가 있는데 이 신하에게 내가 어떻게 해줘야 많은 사람들에게 그거를 내가 표현할 수 있겠냐. 네 아이디어 있으면 한번 내봐라. 그러니까 하만 자기한테 해줄 줄 알고 자기가 받고 싶은, 평소에 임금에게 받고 싶은 그 1인 지하 만인지상의 그거를 기세를 더 높이고 싶어서 딱 지가 이제 평소에 하고 싶은 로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임금님의 왕 그 도포 의를 벗어서 그에게 입혀주고 임금님이 타는 말과 마차를 태워서 성문을 다니면서 임금이 총애하고 임금이 아끼는 신하는 임금이 이렇게 대접한다라고 외치고 다니게 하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임금이 그래, 그거 좋다. 네가 그걸 그대로 시행해라 이러면서 지금 당장에 성문 문지기로 있는 모르드개를 데려다가 네가 말한 그대로 시행해라. 네가 직접 다니면서 입으로 외치면서 그렇게 얘기하고 다녀라. 그게 제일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하만이 얼굴이 똥색이 돼가지고 모르드개를 데리고 그러고는 성문을 다니면서 외치기 시작하는 거죠. 임금이 높이기를 원하는 신하는 이렇게 해준다 이러면서 <laughs> 울상이 돼서 임금의 명령이니까 그렇게 하면서 완전히 개망신을 당하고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집에다가 그 얘기를 합니다. 내가 임금하고 이렇게 먹고 마시면서 내가 이렇게 임금의 사랑을 받았는데 모르드개 저거 하나 때문에 내가 저거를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오늘 내가 이런 창피를 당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걱정을 하죠. 반드시 모르드개에게 나중에 당할 것 같다고. 조심하는 게 좋겠다고. 모르드개는 그 소식을 듣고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고 에스더에게 얘기를 합니다. 큰일 났다. 이 하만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다 죽이려고 하니까 너도 임금한테 가서 우리 백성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해라. 그러니까 그때 에스더가 모르드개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임금이 부르기 전에 마음대로 임금한테 갔다가 임금이 거절하면 난 죽는다.
지금 내가 임금을 못 본 지 한 달도 넘었다. 임금이 나를 안 불러준 지. 근데 만약에 내가 말도 안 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들어갔다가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면 니는 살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다 죽어도 된단 말이냐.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 우리를 살리겠지만 너는 죽을 것이다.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니까 에스더가 모르드개 삼촌한테 그렇게 얘기하죠. 그럼 저를 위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을 하면서 3일 동안 기도를 해달라. 나도 금식하면서 기도하겠다. 그렇게 이제 서로가 약속을 하고 금식을 같이 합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에스더가 같이 금식을 하고 3일이 끝난 뒤에 곱게 화장을 하고 임금이 안 불렀는데 각오를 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이 말대로 죽을 각오로 임금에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조심스럽게 왕궁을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아하수에로 임금이 에스더를 딱 보는 순간 완전히 사랑이 너무 넘치면서 에스더를 막 끌어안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내 왕비 보고 싶었다 이러면서 막 금홀을 탁 내미는 거예요. 이 금홀 지팡이를 이렇게 내밀지 않으면 왕비는 죽어야 되는데 금홀을 내밀면서 에스더가 사는 거예요. 그 무슨 일로 왔느냐? 그러니까 에스더가 저를 좋게 보신다면 제가 오늘 저녁에 임금님을 위해서 잔치상을 준비를 했는데 와서 좀 즐겨주시면 좋겠다고. 그때 꼭 하만도 같이 초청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임금이 좋다고 하만을 불러서 잔치 자리에 같이 갑니다. 그러고는 그날 잔치를 다 즐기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서 임금이 에스더에게 묻죠. 소원을 말해라. 네 소원이 뭐든 간에 다 들어주겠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다 떼서 주겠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저를 좋게 보신다면 내일 하루 더 잔치를 베풀고 내일 하루 더 즐기시면서 내일 자기가 소원을 얘기하겠다고. 그때 꼭 하만과 또 같이 와달라고. 그래서 이틀째 되는 날 다시 또 임금이 하만을 같이 동석한 자리에서 잔치를 베푸는데 기분이 막 좋아졌을 때 임금이 다시 묻습니다. 소원이 뭐냐 얘기해봐라. 에스더가 그때 팍 꿇어앉으면서 웁니다. 임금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와 제 백성들이 다 죽게 됐습니다. 제가 노예로만 팔려가도 이런 부탁을 안 하고 임금님께는 이런 말 안 하고 그냥 팔려갔을 텐데 다 죽게 생겼습니다. 제발 좀 저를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임금이 그러죠. 깜짝 놀라면서 아니 누가 왕비를 죽이려고 한단 말이냐고. 도대체 어떤 놈이냐고 말하라고. 그러니까 Esther가 바로 저 하만입니다. 바로 저 하만이 저와 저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저는 유태인인데 임금님의 칙령을 받아서 하만이 12월 13일 날 모든 이스라엘 유태인들을 다 죽이려는 칙령을 공표했습니다. 저도 죽게 생겼습니다. 임금님이 발표한 칙령은 바꿀 수 없는 칙령이기 때문에 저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우니까 임금이 화가 꽉 치솟아서 벌떡 일어나서 바깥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러고는 이제 이 하만, 아이 뭐 됐다 이러면서 그냥 Esther한테 꿇어 엎드려 가지고 살려달라고 막 제발 잘못했으니까 살려달라고 빌고 있는데 임금이 딱 돌아서 보니까 하만이 Esther한테 막 그냥 붙들고 막 엉켜있는 느낌이 드니까 임금이 하만에게 화를 팍 내죠. 네가 나를 능멸하는 것도 모자라서 내 보는 내 잔치 자리, 내 있는 자리에서 왕비를 겁탈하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그때 바로 시종들이 와갖고 하만 얼굴을 딱 그냥 그대로 딱 덮어 씌워서 끌고 나가버렸어요. 그때 아하수에로 임금 옆에 내시들이 하는 말이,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짝대기를 30m가 넘는 짝대기를 세워놓은 게 있다고. 저 하만의 목을 당장에 잘라서 그 막대기에 달아라. 그러고는 하만 목이 잘려요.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그 목, 그 짱대에 자기 목이 달리는 거죠. 그러고는 Esther와 모르드개가 이제 그 자리에서 왕의 칙령을 다시 받습니다. 네 좋을 대로 하라. 그래가지고 그 반지를 받아서 그대로 조서를 다시 꾸미는데 12월 13일 날 되는 날 이스라엘 백성 전체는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을 대적해서 싸워서 죽이고 강탈해서 재물까지 다 뺏어도 좋다라는 그 칙령을 발표해서 전국에 다시 보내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살아나게 난 사건이 있는 날을 퓨림이라고 하는 명절로 섬기게 되는 날이 됐죠. 유태인의 명절 중에 퓨림이라는 그 유래가 그렇게 해서 생긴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죽게 됐다가 살아나게 된 날이다. 그래서 그 부림이라고 하는 그 부림절, 퓨림이라고 하는 어원이 부르라고 하는 하만이 그 이스라엘 백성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날짜를 간택하기 위해서 던진 주사위가 부르인데 그 부르에서 유래돼서 부림이 된 건데 그 퓨림절이 아직도 이스라엘 명절 중에 굉장히 중요한 명절 중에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어린이들 사이에는 이렇게 하만의 무슨 그 이렇게 귀 해서 <laughs> 그 젤리 모양으로 된 그런 케이크나 그 과자 같은 걸 먹는 게 풍습이 되고, 그리고 그날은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 가면으로 막 희롱하고 그런 그 어떤 영웅의 가면과 자기가 싫어하는 가면을 쓰고 그렇게 막 즐기는 놀이가 이제 있는 날이 퓨림이라는 날이 됐죠. 그래서 오늘 이 부림절의 사건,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에스더의 각오로 반전이 된 이 사건을 가지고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뭐냐면, 자기 위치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실수를 범할 때가 많아요. 자기는 아쉬울 게 없이 높은 자리에 와 있는데 하찮은 사람들이 대하는 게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죠. 자기가 볼 때는 정말 하찮은 인간이 자기에게 싸가지 없이 보인다거나 <laughs> 아주 하찮은 인간이 대하는 모습이 자기 마음에 안 들 때 막대하게 되죠. 아주 그냥 그 물건 취급도 안 할 정도로 굉장히 그 갑질이라고 얘기하죠. 흔히 얘기하는 갑질. 갑질의 행포를 부리죠. 권력을 가졌으니까. 그렇게 막대했을 때 그 갑질의 행포로 당한 을이 반전이 시작된 그런 사건이 이 퓨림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수히 보잖아요. 이런 갑질들이 나중에 어마무지한 역풍으로 다가왔던 사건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똑같은 사건이죠. 하만의 그 어마무지한 권력이 자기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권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하찮은 성문지기 하나가 지한테 인사하고 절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고 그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다 죽이려고 싹 그냥 이거 하나 죽이는 걸로 양에 안 차겠다 하고 저질른 사건 때문에 자기 목도 달아나고 자기 자식들, 자기 가문 싹 다 목 다 달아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반전이 되는 그런 사건이 생긴 게 이 모르드개와 하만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어느 정도 위치가 있거나 그런 자리에 있을 때 지극히 작은 자라고 여겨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할 때 그렇게 무시하고 막대했을 때 다가오는 그런 역풍이 어마무지한 역풍으로 자기에게 다시 다가올 수 있다는 교훈을 새기게 해주는 얘기죠. 하만의 사건을 보면. 그래서 권력을 가졌든 안 가졌든 간에 내 위치에서 내가 생각할 때 하찮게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교훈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런 말을 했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작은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게 딱 맥이 통하는 얘기인 거죠. 하만의 얘기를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상생활 속에서 살면서 정말 지극히 작은 어린 소자 같은 거들떠보지도 않는 하찮은 사람들, 그런 존재라고 여기는 사람에게 업신여기거나 그렇게 그런 사람을 함부로 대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을 때 그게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어마무지한 역풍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다시 새기면서 평소의 행동에 작은 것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친절, 그러면서 그들에게 대하는 태도에 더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